반갑습니다. 중고차 매입 전문기업 잘팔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국내 고급 브랜드 차량인 제네시스DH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타 업체 차량이 아닌 저희 잘팔카에서 직접 매입한 실매물 차량입니다. 무사고 기준 현재 저렴하게 금액 측정하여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상 큰 특이사항 없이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며 엔진미션 오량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국산 고급 브랜드 차량으로서 흔치 않은 삼천삼백 씨씨 육 기통 디디아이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 정숙한 승차감과 주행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물론 배기량이 큰 만큼 도심에서는 기름을 많이 먹는 편이긴 하나 팔 단 변속기 덕분에 고속연비 같은 경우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까지 나오기 때문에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삼천삼백 씨씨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정숙하면서도 높은 출력이 특징인 차량입니다. 가스켓 쪽에 오일 누유 전혀 없으며 벨트류 같은 경우에도 느슨하거나 갈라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라인 같은 경우 깔끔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지금 봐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 앞 타이어는 꽤 많이 남은 마모량은 유지하고 있으며 뒷 타이어는 신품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열 공간 같은 경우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하셨는지 깔끔한 상태입니다. 햇빛 가리개와 이 열 열선 시트, 중앙에는 열선 시트와 순정 오디오가 탑재된 중앙 콘솔 조수석, walk-in 시트, 메모리 전동 시트와 전동 핸들, 오비디 스캐너로 차량의 전반적인 상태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캔 결과 고장 코드와 경고등 뜨는 거 없이 깔끔한 차량 상태 유지 중입니다. 스티어링 핸들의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계기판 같은 경우 경고등이나 idling 떨림 없이 양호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순정 인포테인먼트, full auto dual 공조기와 씨디 플레이어, 그리고 순정 오디오와 버튼 시동, 중앙의 통풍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을 포함한 중앙 컨트롤러 조그. 차량의 후면부 상태 같은 경우 깨끗한 외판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후면부 안전 편의 옵션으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모두 정상 작동 중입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 넓은 적재 공간과 깔끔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과 양호한 엔진 미션 상태를 자랑하는 차량이었습니다. 해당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직접 시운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는데 들어가는 총구매 비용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차량들을 보고 싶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차량에 관심 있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